십사 일 목요일 요양병원 환자 점심 식사가 나왔다. 경축하라. 생선이 나왔다. 생선이 경축하라. 닭도 닭곰탕이 이렇게 맛있게 닭이 이렇게 많이 들었다. 오, 이건 양파지. 아이고, 이봐라, 이봐라. 배지물도 나오고, 이건 잡채도 잡채. 어머, 이럴 수가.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다. 밥상에 고기가 넘치고, 어, 양파가 너무, 양파진데 조금 너무 양파다, 생양파 느낌이. 음, 괜찮게 나온 것 같다. 오늘은 먹어보도록 하겠다.